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 바둑을 통해서 예, 우리는 어떻게 두고 있나, 예, 그걸 보겠습니다. 그 패석을 우리가 배웠죠. 패석은 살아있는 데 붙은 거다. 예. 그럼 요석도 있지 않겠습니까? 요석. 네. 요 실전보에서 배우실 거는 요석 개념인데, 가장 첫 번째 이제 이 요석은 뭐냐면은 점이에요. 점. 점에 우리가 뭐 바둑을 두시고, 옛날보다는 좀 덜 하는데 어쨌든 변으로 이렇게 뭔가 벌리잖아요. 여기를 꼭 안 두더라도 이렇게 두시거나, 그러면 이게 다 요석이에요. 일단 그 지역에서 이 반상에서 일단 이 9군데는 다 요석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싸움이 붙으면 이렇게 항상 돌이 왜 끊어지죠? 이렇게 예를 들면 끊어졌다, 이렇게. 네. 끊어졌다라고 하면 이게 얘가 이제 또 요석이 되죠. 네. 그래서 일단 지역에 요점이 있고요. 또 이렇게 돌이 끊어지면은 얘가 요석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사활의 요석이 되는데, 그건 이제 지금 사례는 아니니까 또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2페이지에 있는 것부터 이제 천천히 보겠습니다. 걸치고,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 포진을 하셨고요. 이쪽으로 이제 붙임을 두셨습니다. 자, 지금 이 포석은 서로 뭐 잘못 뒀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이런 바둑은 백이 이기기 힘들어요. 왜냐면은 이 흔히 이게 모양 바둑이 되거든요. 모양 바둑이 되면은 1,000원의 가치가 급상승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체로 이제 흑이 굉장히 유리한 바둑이 됩니다. 자, 이제 중앙으로 이제 변은 벌렸으니까 네, 여기까지 뭐 잘 두셨고, 자, 백이 자, 붙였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중앙 쪽 젖혔고요. 젖히면은 여기서 백의 다음 수가 어딘지 아세요? 네. 그쵸, 이게 여기 젖혀야 되는데, 예, 긴가민가 하셨어. 이제 끊으셨어. 자, 저기 여기 이제 공격 본능, 전투 본능인데, 아까 제가 이제 그 강약에 대한 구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강약에 대한 구별이 못하면은, 예, 저기 무리한 싸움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흑은 여기서 이제 행마법으로 이제 어디 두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그렇죠. 이 돌이 약하니까 여기로 이제 넣으시면은 정리가 됩니다. 상대가 따라오면요, 네, 머리를 때리실 수도 있고, 예, 제압을 해도 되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늘었는데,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두셔야 돼? 여기서 저기까지 이제 뭐 일종의 기본 뭐 형입니다. 이게. 네. 여기서 뭘 안 두셔야 되냐면은 이걸 안 두셔야 돼. 밀어붙이는 걸요. 네, 그냥 넣으셔야 됩니다. 늘거나 그냥 잡거나. 네. 자, 한 번의 전투에서 한 개의 이득만 정확하게. 예. 그래서 넣으셨잖아요. 뭐 상대가 여기 두죠? 가장 제가 많이 듣는 게 따라가지 말라고요. 예, 정확하게 제압을 하고, 예, 그러고 나서 또 이제 두셔도 충분히 둘 수가 있는데, 이런 수가 굉장히 급한 수입니다. 자, 여기를 이제 젖히면은 이제 끊었다라고 보면요. 여기서 이제 백이 좋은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이 어떤 또 수가 있을까요? 자, 여기서 이제 뭘 이용해야 되는 건데, 예. 원래는 여기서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은 느는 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원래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보이시는 게 이거야 돼요. 그러면은 요거하고 잡는 게 맛보기다 이거예요. 근데 지금 먼저 죽죠? 이제 단수 치고 늘고, 네. 이렇게 이제 밀면은 이제 맛보기로 걸려요. 이쪽으로 두면은 단수로 죽고, 여기 두면 이걸로 죽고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냐? 이 바둑의 수는 끝이 없어서 끝이 안 나요. 여기서 흑이 또 묘수가 있어요. 예. 여기서 양쪽의 그 약점을 또 한 방에 해결할 수가 있어요. 예, 여기서 여기를 하나 싹 끊어 놓는 겁니다. 끊어 놓고 단수가 나와야 되는데, 네, 그런 다음에 이쪽을 잡아 놓으면은 요수가 없으면은 축으로 죽는데 지금 미리 해놨으니까 나가고, 네, 잡을 때 밀고 나가면은 이게 또 해결이 되더라 이거예요. 네. 그래서 원래는 그냥 두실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흑이 대부분 곤란합니다. 대부분. 그래서 이제 미는 거는 어쨌든 좋은 수는 아니고요. 자, 한 칸은 뛰셨습니다. 자, 호구자리 급수. 자, 붙였는데 손을 언제 빼냐? 그리고 절대 손을 빼면 안 되는 건 언제냐? 네, 손을 빼야 되는 거는 돌이 2선에 갔을 때, 또 상대가 돌이 몰렸을 때 중앙 뛰어나가잖아요. 그럼 얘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에 공격도 안 되지만 한 번에 못 사니까 손 빼, 그거예요.
절대 손을 빼면 안 되는 경우, 상대가 붙여왔을 때 절대 손 빼시면 안 돼요. 젖히셔야 되죠. 자, 끊으면 자, 행마라는 거는 이제 항상 무한 반복입니다. 네. 저 늘면. 근데 이제 잡으려고 먼저 하지 말라 그 얘기예요. 늘면은 뭐에 만족하셔야 돼요? 요거 잡는 거에 만족하셔야지. 얘를 <laughs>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한 번에 전대 하나씩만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한 번에 왕창 잡으려고 하면 탈납니다. 자, 근데 보세요. 흑이 여기에 뒀는데 여기를 뚫었어. 그죠? 백이 여기를 이제 호구치고 흑은 여기를 예, 연결. 백이 이렇게 뒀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게 누가 유리하고 누가 불리하냐. 흑이 잡은 거는 두 점인데요. 흑이 잡은 거는 흑이 이미 살아있는 돌이잖아요. 그러니까 패석을 열심히 잡으러 간 거고, 점에 둔 돌이 항상 뭐라고요? 얘는 자동 요석이에요. 자동 요석. 그러니까 자기의 요석은 버린 거죠. 그러니까 매우 잘못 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요석과 패석 구별이 안 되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점의 돌이 일단 요석이다 이거죠. 이렇게 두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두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뭐가 맞을 것 같으세요? 어느 쪽이 맞을까요? 네. 자, 돌의 강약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이제 네 돌의 강약을 구별하는 게 일단 뭐 1차적인데, 요 돌이 약하잖아요. 흙이 약한 돌이잖아요. 집이 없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시는 게 더 낫죠, 지금은. 자, 이게 좀 잘못 두신 수. 호구 쳤습니다. 자, 호구 쳤던 게 한 칸 뛴 얘기인데, 그러면 손을 빼셔야 돼. 그러니까 여기를 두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한 칸을 뛰어나갈 때 이건 나중에 두시는 겁니다. 그럼 어디에 두셔야 돼요, 지금 흑은? 여기 막으셔야지. 네. 급소. 그러니까 안형을 내가 집은 차지하고 상대 집은 뺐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자리가 급소. 네, 이걸 막고 정리하셔야 되는데, 자, 이게 잘못 둔 수. 자, 여기를 두고, 자, 잇고, 여기 뛰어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요석이라는 그 개념이 이제 없는 거예요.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뛰어나갔는데 백은 요돌을 이제 잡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자, 저게 잡는 게 이렇게 한눈에 잘 보이시면은 그래도 예, 굉장히 늘 가능성이 높으신 분이에요. 근데 저거 잡는 거 한 번에 깔끔하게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단 이 수가 안 돼요. 네, 그거 안 됩니다. 예, 이게 흰 게 안 죽어. <laughs> 이것도 안 죽어요. 나가면은 이게 은근히 피곤해요. 네.
여기요? 그거는 네,
따라 내려가야죠.
안 되죠.
거기에
이것은 네,
거기 장군이요.
거기에 백을 놔야 돼.
그 입구 짝으로
네, 여기가 둬야 되는데, 근데 찌르면 또 어떻게 돼요? 자, <laughs> 읽어보세요. 제가 엄청나게 간단한 수읽기인데 이거를 보려면은 내가 보면은 최소 6, 7단이야, 최소.
꽝이 꽉이요.
네. 5단 분들 이거 실전 때 못 하시더라고, 실전 때. 어떻게 죽어요, 백을? 아니, 흑을 어떻게 잡아요?
빈삼각으로.
일단은 맞고요.
네.
아, 그렇죠.
끊을 때 뒤로
네.
아,
가는.
그렇죠.
그렇구나.
왜 못하냐? 자기 돌을 버려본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못 버리시는 분은 저걸 절대 못 잡더라고요. 그러니까 첫 수부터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바둑이 5단뿐 바둑이거든요. 5단뿐 바둑인데 역시 버리는 수가 눈에 안 보이니까 이렇게 두시더라고. 네, 그래서 여기를 두고 흑이 씌우니까, 여기를 두고 씌우니까 이렇게 두 번의 손길이 갔습니다. 버리는 수읽기가 안 돼서 그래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열심히 배운 대로 씌웠는데 네, 실속이 없어. <laughs> 오히려 이제 탈난다 이거예요. 왜냐? 급소를 두고 상대가 뛰어나간 돌을 씌워야지 얘기가 되는데 그냥 씌우란다고 하니까 무턱대고 이제 책에 나온 거 열심히, 예, 밑줄자에까지 짝짝 치시면서 열심히 외우신 거죠. <laughs> 예, 이게 저 하나가 앞에 있는 하나가 빠지셔서요. 내가 상대를 밖으로 내모셔야 돼. 자, 그래서 이제 일로 갔습니다. 자, 들여다보고, 자, 잇고, 백이 빠져나가는 맥이 있죠. 네, 이것도 행마법으로는 되게 중요한 맥이에요. 네, 붙여나가서 요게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안쪽으로 이렇게 차단하면은 네, 끊어요. 네. 흑이 이럴 때 매번 말씀드리지만 바둑의 원리는 사실은 예, 동일한 반복이에요. 욕심내지 말라 이거예요. 하나 잡고 끝내. 근데 꼭 가서 더 잡으려다가 이제 탈난다 이거예요. 단수 치고 이제 잇는 게 조금 어려운데 이것도 정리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흑을 이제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일단 끊고 나올 때 따라 막으면 당연히 안 되죠. 축으로. 그래서 한번 돌을 키워주고, 네, 나오면은 네, 이렇게 잡고. 그러니까 두시다 보면은 싸움 펼칠 때 한쪽만 돌을 잡으면 일단 그 성공인데, 두다 보면 더 잡으려고 그러고 크게 잡으려고 하는 그런 게 좀 있으세요. 자, 그래서 붙여 나간 건 어쨌든 좋은 맥을 사용하셨고, 젖히고 넣을 때, 자, 일단 모양을 이제 펼쳐서 벌렸습니다. 백이 여기를 둘 때 이게 이제 또 많이들 하는 실수인데, 여기서 백이요. 이쪽에 뭔가 내가 좀 두셔야 돼, 뭔가. 근데 뭘 어디가 떠올리세요, 지금? 한번 해보세요. 지금 떠올리시는 거예요. 여기요? 네, 거기도 있고. 또 어디에 생각하세요? 여기요? 여기? 네. 그러니까 제가 이게 왜 물어보면은 이게 혜숙 씨가 잘 얘기해줘서 그러는데, 얘기를 해줘서 고마운 건데, 아직 기력이 약할 때는 어디만 보이냐? 밑에만 보이는 거야. 그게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도 맞는 얘기, 다 맞는 얘기인데 어디부터 둬야 되냐? 위부터 둬야 돼, 위부터. 자, 그래서 어딜 얘기를 하셔야 되냐? 일단 여길 밀던가, 예, 좀 더 고급스럽게는 어디 두셔야 되냐? 여길 두셔야 돼. 예. 그러면은 이제 있거나 그러면은 더 사활이 필요한데 요 넉집은 못 사는 궁도잖아요. 이렇게 늘으면은 또 완벽하게 여섯 집이니까 사는 궁도 나오죠. 실은 이렇게 하고 붙이셔도 돼요. 어차피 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됐다고 치면은 요 교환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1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9시 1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1,000원, 정말 하루에 1,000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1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